오늘은 키네마스터 동영상 편집 두 번째 시간으로 기본 타임라인 편집 화면을 알아보겠습니다. 기본 타임라인에서 동영상이나 이미지를 선택했을 때 나타나는 편집 화면을 기본 타임라인 편집 화면이라고 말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기본 타임라인에서 동영상을 선택했을 때 나오는 메뉴입니다. 자, 위쪽을 보시면 가위가 보이고 네모 두 개, 그리고 스피커가 보이잖아요. 가위는 트림, 분할, 그리고 네모 두 개는 pan and zoom, 그 다음에 이제 스피커는 오디오 조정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밑에 쪽에 보면 클립 그래픽이라고 있는데 정말 재미있는 효과를 많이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속도도 조정할 수 있고요. 다음에 리버스 기능이라고 새로 생겼거든요. 이 기능은 영상을 반대로 돌리는 효과를 줍니다. 그리고 위로 쭉 올리면 정말 또 많은 효과들이 있거든요. 회전 미러링은 물론이고 필터 조정, 그 다음에 무슨 음성 변조, vignette, 오디오 추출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디오 추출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저 스피커에서 위쪽에 스피커에서 음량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다음에는 기본 타임라인에서 이미지를 선택했을 때 나타나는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미지를 선택하면 또 트림하고 분할, 가위가 나오고요. Pan and zoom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회전이나 미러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클립 그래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필터, 조정, 그리고 vignette. 이거는 동영상에 비하면 그렇게 효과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멋진 효과들을 많이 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기본 타임라인 편집 화면에서 어떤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지 알아봤죠. 미디어에서 선택하는 영상과 이미지는 기본 타임라인에 배치되고 이것이 메인영상이 되죠. 여기에 트림, 분할, pan and zoom, 클립 그래픽 등 여러 효과를 지금 기본 타임라인에서 줄 수 있죠. 그리고 여기에 음악만 추가하면 훌륭한 메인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각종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은 제가 키네마스터 실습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보조 타임라인 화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